미르님 합성할게요. 살아나면 요즘 잘 안 나오는데. 거미들. <laughs> 자, 거미랑 강제. 하나, 둘, 셋. 짜잔. 봉황. 초록거미, 빨간거미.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짜잔! 아, 페페. <laughs> 빨간 거미랑 초록거미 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! 아, 라쿤. 토끼랑 페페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! 리나. 하나, 둘, 셋. 짜잔! 빅토리아. 승인이 어서오세요. 지크 방대기요? 지크 방대기요? 까르북님 어서오세요. 각성 스파이크? 그거 좋을 것 같더라, 각성 스파이크. 근데 각성 스파이크가 나오면서 이치고 없는 공덱들이 힘들어져서 이제 어떻게 한대? 밍밍이. 라니야. 아, 좋은 거 하나 안 나오나요? 짜잔. 하울. 지크는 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, 짜잔. 알리스타. 하나, 둘, 셋, 짜잔. 룩. 실럽이랑 스컬 갈게요. 또 라니야. 아니, 뭐 나오는 게 없어. 하나, 둘, 셋, 짜잔. 에스파다. 파란화면 안 나오나? 클로에. 파란화면이 요즘 진짜 씨가 말랐어. 가키를 갖추고는 안 나오죠, 합성으로. <laughs> 기분이 안 좋네. 아이고, 36이네요. 축하드립니다.
7마리가 있는데 왜 36이야 쟤? 왜 안 키워요? 하나, 둘, 셋, 짜잔! 카린. 뭐 필요한데요, 그럼? 아, 원소? 강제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짜잔! 조커. 하, 요즘 진짜 파란 화면이 시가 말랐어. 방덱저스께서 원소가 모자라시다니. 그러게 말입니다. 조커가 더블? 초단이. 하나, 둘, 셋, 짜잔! 아수라. 아, 세바스찬. 근데 카레론 말고 에이스? 아, 파란 화면에 강제로 마무리했네요. 죄송합니다. 미리님 아시죠?